이야, 날씨가 한 방에 좋아졌습니다. 저희가 지금 십 킬로미터짜리 터널을 지나왔는데 십 킬로미터짜리 <laughs> 터널 지나오니까 날씨가 완전 바뀌었어요. 아, 다 폈습니다. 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다 지금 말리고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계속 비가 오고 습한 지방에만 있다 보니까 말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말리고 있고, 저는 텐트가 고장났기 때문에 지금 모양이 좀 삐뚤어졌어요. 오늘은 진짜로 요리해 먹을 거예요. 햄 감자 볶음? 그 양파 넣고 햄 넣고 감자 넣고 해서 먹는 거예요. 반찬으로 먹는 거 있잖아요. 그걸 주식으로 먹을 거예요. <laughs> 밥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이거는 감자, 삶은 감자 하려고 하러 가는 중이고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앞에 이렇게 산도 보이고. 아, 인덕션이 있네. 여기서 요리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감자 씻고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자가 다 닦여 있네. 감자가 아직이네. 어, 됐다. 하나 먹어보자. 어, 뜨거, 씨.
중세 유럽식.
<laughs> 왜?
이게 바로 중세 유럽식 식단 아니야?
몰라?
중세 유럽식인 중세 유럽엔 이거 먹었을 거 아니야? 유럽 왔으니까 유럽식 식단 먹어야지. 중세 유럽 십자군 전쟁 스타일로.
어, 뜨거, 씨. 하자마자 바로 먹어서 그런지 너무 뜨겁네요. 음, 음, 합격. 아. 마요네즈를 뿌려서 먹으면은 어. 음, 맛있네.
괜찮아? 잘 샀지?
맛있다. 나는 원래 뭐 소스 같은 걸 잘 안 찍어 먹잖아. 감자도 항상 생으로만 먹는단 말이야.
맛의 변화구를 줘야지. 감자 먹으면 질리잖아.
이 캠핑장 한 바퀴를 싹 둘러봐야겠어요. 강 갔다 와야겠다. 여기서 뭘 하고 계시네, 뭔가를. Hi. 와, 물고기 뛰는 거 봐. 봤어요 방금?
방금 나만 본 거야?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이 물고기가 하늘로 팍 뛰었다가 지금 저 돌멩이 있는 데로 간 줄 알았는데 새였나 보네. 햇빛이 너무 세서 일단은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재료 싸들고 저 이제 밥 해 먹을 준비 다 됐습니다. 저도 오늘은 햄 감자볶음 해 먹으러 왔어요. 이 재료들을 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살 다 날려먹었네요. 음, 그냥 그럭저럭. 오늘은 날이 너무 좋고 그동안 너무 힘들게 좀 계속 쉬지 않고 돌아다녔던 것 같아서 오늘은 하루 좀 쉬려고 해요. 지금 씻지도 않았어요. 네. 하고 오늘 이따가 햇빛 여기 들어오면은 여기서 누워 있을 겁니다. 맨날 잘 때만 들어가다가 이렇게 좀 햇빛 쬐면서 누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따뜻하다. 오, 아, 좋다. 스위스 인터라켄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인터라켄 가는 길에 viewpoint에 왔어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찍고 있습니다, 사진을. 이것도 눈으로 보면 진짜 이쁘거든요. 와우.
호수가 두 개가 있어요. 인터가 사이에, 라켄이 호수, 호수 사이에 있는 마을이라고 해서 인터라켄이거든요. 호수가 브렌츠 호수 하나, 툰 호수 하나. 여기 툰 호수 앞에 있는 캠핑장으로 갈 거예요. 캠핑장 갈 거예요. 나름 규모 있는 스위스 시내야.
저희 이제 인터라켄에 도착했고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내일 융프라우에 올라갈 건데 할인 쿠폰을 제가 인쇄를 해서 가면은 한 삼만 원 정도 더 싸게 갈 수 있다고 해서 운신항운 할인권을 내일 아침 인터라켄 오스트역 옆에 뭐 유스 호스텔 거기서 인쇄가 된다고 하는데, 혹시 몰라서 그냥 지금 버스 타고 아직 한 일곱 시도 안 됐으니까 몇 시야? 지금 여섯 시 삼 분이거든요. 지금 가도 충분할 것 같아가지고 가서 후딱 끝내고 뭐 가능하면 전, 저녁을 좀 맛있는 거 한번 사 먹어보고 올까 생각 중이에요. 저는 버스 시간을 몰라서 여기서 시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십일 번 버스가 제가 타야 되는 버스고, 아, 여섯 시 사십사 분에 한 대가 오는구나. 매 시간 사십사 분마다 한 대씩 오네요. 지금 힘들게 왔는데 그래도 시간표 본 거는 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버스를 탈 때 인터넷으로 시간을 확인하거나 이렇게 버스 정류장에 와서 시간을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버스 시간이 되니까 하나 둘씩 모이고 있습니다. 아, 버스 왔네요. 예. 버스 왔으니까 마스크 쓰고. 음.
Ja, stimmt.
응? 찍는 것도 없이 그냥 타네요. 일단은 퐁듀집 갈 거예요. 저 건물이라네? 그냥 이거 건너가면 되는 거네요. 한번 가보시죠. 어, 사람이 안에 아무도 없네? 어, 한국말로 된 게 있다.
How are you?
I'm good. I'm you?
Yeah, very good.
Uh, I this this one.
You like this one?
Eat outside.
Okay.
Okay?
Okay. One, this oil, not a cheese.
Sorry?
This oil, not a cheese.
Not cheese?
This not a cheese. It's this is cheese only with bread and cheese with bread and uh, vegetable. Yes.
Outside? Okay. 아, 여기 우리나라 돈이랑 뭐 이런 거 많이 붙여놨네요. 어디서 먹어야 될까? 아, 여기도 다 이게 있었네. 스테이크. 퐁듀를 먹어야 된댔는데 이 치즈 퐁듀를 먹어야 되겠네요. This one.
This one, not this one.
Ah, not this one.
No.
This one.
<laughs> Okay.
Okay, thank you.
With uh, vegetable or no? Normal.
Sorry?
With vegetable or no?
Yeah.
With vegetable. Mm. Yes, it's the box. Okay.
아, 이게 메뉴판인데 한국 사람들이 인터라켄에 하도 많이 오니까 이렇게 한글로 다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게 있어서 저도 어, 조금 더 주문이 편할 것 같아요. 시내에는 사람들이 꽤 많이 다니네요. 오. 사실 이 베비스를 동생이 추천하진 않았어요. 그냥 가성비가 조금 좋다 정도였지, 진짜 맛있는 데는 이거보다 좀 더 비싼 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여기가 제가 지금 있는 곳에서 훨씬 더 가까웠기 때문에 그 버스를 타고 그냥 여기 온 거고. 오, 이 아저씨 뭐 하려고 한다. 노래 부르려고 하네, 저 호른을.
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찍어 먹는 건가?
Uh, we could do this before and then this after. Oh wait, yeah, chocolate fondue after.
음, 내가 생각한 맛은 아니네. 음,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음,
I might get the cheesy piggy. Cheesy piggy burger.
왜 여기서 술 맛이 나지?
Is everybody getting the gear?
치즈에서 와인 맛이 나.
You're not?
어, 이렇게 술 맛이 나냐 자꾸. 도저히 못 먹겠어. 도저히 못 먹겠어요. 진짜로. 말도 안 되는 맛이야. 지옥의 맛.
خد اثنين توست Starter ohne Schnitzel, Margarita.
팁을 달라고 하는데 제가 팁을 줄 만큼의 만족감을 못 느꼈어요.
Margarita Nacho.
다시는 안 올 것 같은데요. 진짜로. 이 정도 맛일 줄을 몰랐어. 아. 치즈? 치즈가 우리가 생각하는 고소하고 뭔가 그런 담백한 맛이 안 나고 시큼한 맛이 많이 나요. 자꾸. 시큼한 맛이 나니까 퐁듀, 그러니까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가 없는 거야. 감자에도 난 치즈 찍어 먹으면 되게 고소하고 담백할 줄 알았어요. 근데 그냥 시큼하니까 와, 답이 없는 거야 이건. 안녕. 걸어서 일 분. 내일 여섯 시부터 얘네가 일을 한다고 해서 괜찮다고 했는데 혹시 몰라서 그냥 온 거거든요. 유스 호스텔 도전. Sorry.
Yeah.
어, can I take a print?
Take a print.
Print.
What is your print?
Train coupon.
Train coupon.
Yeah.
Ah, train coupon. Page is one franc.
One franc.
Yes, one page.
Okay.
Okay, one franc, yeah?
Uh, can I check the print? Oh, good.
여덟 시 되게 한 오 분 전인데 제 버스는 여덟 시 반에 온대요. 밤이 되니까 이제 제 얼굴도 잘 안 보여요. 물론 이런 가게 불빛들이 조명이 있어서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우리나라 조명과 좀 많이 다릅니다. 되게 어두워요, 여기는. 밤이 예쁘고 그러진 않네요. 그리고 우리나라처럼 밤에 뭐 술을 많이 먹고 그런 것도 없는 것 같고. 무서워요. 이런 호, 이거 호텔인가? 그냥 무서워. 우리 집 앞마당이 얼마나 좋은지 조금 느낌이 와요. 하지만 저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와보지 않았다면 아, 이 또한 경험할 수 없었던 걸 테니까. 있는데 같이 가니까 무섭지가 않네요. 그래서 내일 준비만 하면 될 것 같아요.